그러다 결국은 후계자를 못 낳죠. 그러나 잉글랜드인들은 메리에 대한 반감이 크죠. 왜? 스페인 사람을 불러들여가지고 나라를 스페인에게 뭐 바칠 일이냐 했는데, 아무튼 잉글랜드는 우리가 좀 더 크게 보면 뭔가 있어요. 나중에 또 한 번의 위기가 오는데, 그러나 결국 스페인을 막아내면서 어떤 큰 면에서는, 왜냐하면 나중에 이 필립 2세라는 사람은 무적 함대로 유명하거든요. 근데 그걸 나중에 엘리자베스 1세 때 영국 함대가 그걸 무찔러요. 근데 이제 그때도 못, 그때 잉글랜드 함대가 못, 그 스페인의 무적 함대한테 몰락했으면 이제 잉글랜드도 막 성당이 쫙 서가지고 <laughs> 뭐가 있을지 모르죠. 근데 이게 결정적인 어떤 때 또 하나님은 그참 그렇게 애를 놓으려고 많이 애를 썼어요. 그래서 막 자기도 임신이 안 됐는데 임신이 된 걸로 알기도 하고 그랬는데 아무튼 됐어요. 그래가지고 한 300명 정도를 죽여요. 죽이고 그리고 800명 정도가 도망을 가요. 그래서 이때 대표 죽은 사람이 크랜머 대주교죠. 이렇게 죽는데 이제 처음에는 이제 몇 번 이제 자기의 신앙을 이렇게 네가 취소를 하면 살려주겠다. 그래서 몇 번 취소해요. 근데 나중에는 이제 취소하지 않고 죽어요. 근데 이제 굉장히 특이한 게 지금 제가 이제 왜 팔을 뻗고 있냐면 나중에 취소하라 그러니까 먼저 팔부터 불에 집어넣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이게 자꾸 손을 갖고 있으면 이렇게 취소한다고 I recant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그냥 내가 취소할 그냥 계기를 싹 없애버린 그런 또 참, 예, 그 참 그래도 그렇게 해서 취소를 몇 번 했지만 그래서 이때 그 유명한 그런 그 순교의 역사 이런 책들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기독교 고전 중에 되어 있는 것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메리의 박해는 영국 교회의, 잉글랜드 교회의 또 다른 어떤 하나의 모멘텀을 만들어요. 하나의 어떤 획기적인 기회를 만드는, 그게 뭔가 하면 800명이 도망갔다 그랬잖아요. 그 사람들이 주로 신교 지역으로 도망가죠. 신교니까. 그래서 제네바에도 갔고 프랑크푸르트로 갔고 저기 내전에 엠덴 같은 데로 가요. 가면서 이 사람들이 개혁주의 사상, 루터파 지역보다 주로 개혁주의 사상을 가졌던 곳으로 가서 결국 이 사람들이 나중에 메리가 없어지고 엘리자베스 시대가 되면 다 돌아와요. 많은 수가. 돌아오면서 나중에 그 엘리자베스의 그 종교개혁은 약간 중간이거든요. 오늘날 Anglican Church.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사실은 Puritanism의 뿌리가 돼요. 아니, 유럽에서 본 거는 그게 아닌데 좀 더 어떤 그러면서 그 교회 조직이나 권징이나 예배 형식 이런 것에서 나중에 점차 엘리자베스 종교개혁에 대한 그런 그 비국교도들이 돼가는 거예요. 그 국교도, 영국 성공회, 우리가 흔히 성공회라고 말하는 영국 국교회를 따르는 게 아니라 비밀리에 만나서 성경 공부도 하고 그러면 점차 점차 세력을 얻는 게 사실은 그 Puritanism, 청교도의 뿌리가 되는 게 사실은 메리는 그걸 원하지 않았겠죠. 그러나 메리의 박해 때문에 이미 헨리 시대 때부터 답답해서 나갔던 사람들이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러다 결국은 엘리자베스가 나중에 이제 왕이 되죠. 여왕이 돼서 수장령을 회복하고, 그러니까 뭐예요? 에드워드 6세가 만들었던 교회 개혁, 그 수장령, 공동기도서, 또 여러 가지 종교, 우리 개혁신앙의 어떤 장치들을 나중에 메리가 뒤엎었는데 엘리자베스가 다시 그걸 회복시켜요. 회복시키는데 엘리자베스는 그거를 이렇게 조금은 손을 봐요. 왜냐하면 엘리자베스는 모든 걸 다 봤잖아요. 지금까지. 봐서 이게 잘못하면 영국은, 잉글랜드는 다시 반란과 여러 가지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 엘리자베스는 그걸 잘 막았고 17세기에 가면 이제 영국은 그렇게 돼버려요. Civil War 내전 시대가 와요. 그 수장령이 회복하고 그래서 에드워드 6세 시대의 개혁을 회복해. 그러나 민감한 문제는 타협 같은 건데 성찬 같은 경우는 아주 애매모호한 말들을 이렇게 뭐 예수님 읽어보면 기억이 나오는데, 그래서 미들 웨이, 극단을 지향하면서 잉글랜드의 안정을 이렇게 찾죠. 그리고 이 엘리자베스가 나타났던 시대는 프랑스는 지난번에 저희가 봤죠. 막 8번, 9번의 전쟁까지 가는 시대가 있었어요. 그런 걸 보면서, 그리고 그래서 그렇지만 이건 신교죠. Church of England가 사실은 이때부터 나타나는 거죠. 1559년에 52개 조의 그 신교 중심의 그런 쭉 규칙서를 담은 그런 걸 발표하죠. 그리고 엘리자베스의 특징은 결혼을 하지 않았어요. 결혼을 하게 되면 무슨 문제가 일어날지를 또 많이 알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결혼하려는 상대방들에게는 어떤 경우에는 희망을 주게 돼요. 그러나 끝까지는 결혼을 하지 않았어요. 특히 앞에 나왔던 스페인의 필립 2세 같은 경우는 엘리자베스와 결혼하기를 원했죠. 그렇기 때문에 교황으로부터 받는 암적을 많이 피하게 해줬어요. 그런 본심은 모르고 그런 것 때문에 그 결혼을 하게 되면 16세기의 종교적 갈등과 국제적 갈등 혼란을 피하기 어려웠을 거니까. 그래서 역사가들도 그래도 엘리자베스에 대해서는 관대한 어느 정도의 그런 평가가 있는 게 결국 잉글랜드가 프랑스나 이런 데하고 다르게 그래도 온건하게 그래도 갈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1558년에 결국 무적 함대를 격침하면서 조금 더 그런 영국 잉글랜드에 대한 그런 거를 만들어 놨던 거죠. 이렇게 해서 종교개혁으로는 이까지 결국 이게 영국 성공회, 영국 국교의 시작이고요. 또 이게 주로 미국 쪽에서는 또 Episcopal Church, 뭐라 감독교회라는 건데 또 바로 성공회와 같은 거예요. 그리고 여전히 Book of Common Prayer가 있고 이런 식으로 그 17세기, 아니 16세기 말까지 잉글랜드가 이랬으면 그 위에 있는 스코틀랜드는 또 다른 과정을 겪어요. 스코틀랜드는 전반적인 배경으로는 잉글랜드하고 스코틀랜드는 그 조금 다른 그런 과정을 겪었죠. 잉글랜드는 프랑스하고는 앙숙이었어요. 그리고 주로 독일이나 이쪽하고 가까웠지만 근데 이제 왕조도 달랐죠. 잉글랜드는 이 당시 튜더 왕조였고 스코틀랜드는 스튜어트 왕조라는 왕조예요. 그래서 여기는 또 프랑스하고 가까운 곳이었어요. 그리고 가톨릭하고 가까워. 프랑스하고 가깝다는 건 가톨릭하고 가깝다는 거죠. 그리고 스코틀랜드 그러면서 이 중세 혹시 멜 깁슨이 나온 영화 중에 그 스코틀랜드 중세를 그린 아주 재밌는 영화가 있는데 프리덤 그러면서 이렇게 죽는 그런 영화 제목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그 영화가 스코틀랜드의 독립 그런 걸 그린 건데, 그래서 그 프랑스, 근데 이제 15세기 말에 오면서 이제 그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가 화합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헨리 8세는, 헨리 7세는 자기 딸 마가렛을 그 스코틀랜드의 왕실과 결혼을 시켜요. 제임스 4세하고 결혼을 시키는데, 결혼시킨 거에도 불구하고 둘은, 그리고 헨리 8세는 계속해서 스코틀랜드에 향해서도 조카나 이렇게 매부 끊으라, 로마하고. 그날 끊지 않았어요. 그런 것 때문에 둘은 전쟁까지 가게 돼요. 결국 사실은 일가가 아니죠. 뭐 유럽은 뭐 20세기까지가 일가가 아니잖아요. 일가가 아니었는데 결국 그 1542년에 제임스 5세는 딸 메리, 애기 메리, infant 메리만 남기고 전쟁에서 크게 패한 뒤에 메리만 남기고 죽어요. 죽으면서 이 가장 큰 문제는 왕권이 사라졌기 때문에 결국은 귀족들의 세력이 이제 강화되기 이제 시작하는 거죠. 귀족도 신앙을 신교적인 그런 그 귀족과 가톨릭적인 그런 귀족들이 있어서 여기도 여전히 1520년대가 되면 스코틀랜드 쪽에도 상인들을 통해서 이 루터의 복음이 들어오고, 루터의 문헌이죠. 루터의 복음 없죠. 하나님 복음만. 그래서 그리고 국경이 또 있으니까 이 위에서 또 상인들이 바다 건너서 가지고 오고, 종교개혁 문헌은 또 밑에서부터 또 올라오기 시작했죠. 잉글랜드 쪽으로부터. 그러면서 이 신교도에 대한 그런 종교개혁 사상이 그 1540년대가 되면 돌아다닌 상당한 기독교인들, 특히 그 중에서도 스코틀랜드 꼭대기는 세인트 앤드류스하고 에딘버그에 이게 이제 확장되기 시작한 거죠. 그런 가운데 처음으로 이 신교의 사상을 가지고 있다가 죽은 사람이 패트릭 해밀턴이에요. 패트릭이란 말 자체가 해밀턴이라는 그 이름 자체가 Scottish 그런 그래서 그 패트릭 해밀턴이 결국 에라스무스 루터의 영향을 받고 사실은 루터가 있던 비텐베르크까지 이렇게 갔다 온 사람. 근데 이제 루터의 사상을 전한다는 나이로 그 24세의 젊은 나이에 화형을 당하는데, 이게 그냥 죽은 것 같지만 나중에 존 낙스가 그런 말을 해요. 거의 모든 지역에서 해밀턴이 죽은 뒤에 묻기 시작했다. 패트릭 해밀턴 왜 화형당했지? 근데 그 이유를 따져보면 이제 결국 신교의 사상으로 들어가는 하나의 큰 동기가 되기 시작했고, 이런 가운데 결국 그 1542년 그렇죠. 아까 전쟁, 스코틀랜드와 잉글랜드가 전쟁을 벌였는데 스코틀랜드가 엄청나게 패배하고 나서 그 왕인 제임스 5세가 죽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귀족들이 두 방향으로 갈라져서, 그러니까 종교개혁파와 프랑스 가톨릭 세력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이 스코틀랜드는 그 제임스 5세의 부인은 마리드 기즈라고 하는 프랑스 여성이었어요. 프랑스 왕실의 선수. 기즈는 지난 시간에 기억력 제일 좋으시면 굉장히 가톨릭파예요. 기즈가 결국은 있으면서 결국 프랑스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되죠. 이런데 이제 제일 먼저 나온 사람이, 본격적인 사람이 위샤트라고 하는 사람이죠. 스코틀랜드 출신이고 이제 박해를 피해서 유럽으로 갔다가 또 스위스, 독일의 개혁주의를 공부하고 영국에서 가르친 후에 고향 스코틀랜드로 돌아와요. 돌아와가지고 막 지역으로 돌아오면서 preaching, 설교를 하고 다녔던 거죠. 근데 결국 존 녹스라는 사람은 이 사람이 경호원 역할을 했던 사람이에요. 경호원 역할을 했는데 이때 결국 1546년에 체포되어서 화형을 당해요. 세인트 앤드루스 성에서. 앤드루스, 근데 이제 앤드루스 성에서 화형 당한 게 아니라 제가 말하자면, 근데 이제 이 사람의 죽음은 결국은 이런 말을 하죠. 스코틀랜드 영적 자유를 위해서는 사탄의 도구인 가톨릭 교회는 없어진다는 생각을 심어놨고, 이렇게 해서 결국 3월 달에 죽었는데 몇 주 후에 큰 신교도들의 반란이 일어나죠. Castle of Saint Andrews, 세인트 앤드루스 성의 그런 그 비튼이라고 하는 그 추기경이, 사실은 이제 비튼이 그 위샤트의 죽음 뒤에 있는 거죠. 찾아가서 결국 그 신교도들이 그 비튼을 죽이고 그 성을 점령을 해요. 그래서 거기서 신앙의 그 핍박을 피해온 사람들이 거기 이렇게 다 그냥 있었죠. 근데 거기를 이제 정부군이나 해서 했는데 누구도 이렇게 이길 수가 없었어요. 근데 결국은 프랑스가 <laughs> 와서 그 사람들을 다 이렇게 100여 명이 넘는 사람들이 결국 어디로 갔냐 하면 그 벌로 그 garrison이라고 하는, 우리 벤허라는 영화에 보면 이렇게 막 노예들이 이렇게 막 배너들 이렇게 그 배에서 이렇게 뭐해 이렇게 노를 젓잖아요. 그 강제로 그 노젓는 노역을 해요. 노역을 하는데 그 중에서 결국 녹스도 이런 일을 하고 있었던 거죠. 지금 이렇게 그냥 여기 들면 이렇게 하고 저기 들면 이렇게 하고, 그 나중에 뭐 배 전쟁 나면 이렇게 뭐 죽전에 이렇게 쫙 이렇게 끌어당겨. 녹스 같은 경우도 이렇게. 그런데 이제 신교도니까 딱 이렇게 마리아의 그 그림을 딱 가지고 와서 야, 너 여기 뽀뽀해. <laughs> 그러면 이제 안 하면 맞겠지. 근데 그 녹스한테도 그랬다 그래. 너 여기 뽀뽀해. 녹스는 하지 않고 그걸 바다로 던졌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러면서 그 다음부터는 그런 것도 없다 그래요. 그러면서 뭐 성모도 수영하는 법을 <laughs> 배우게 하게 이야기가 있는데, 그런데 이 19개월 동안을 이 노예선에서 그 배를 저 이제 워낙 강이 사실은 여기에 들어가는 결국 죽는 거거든요. 결국 계속 하다가 먹는 거를 제대로 줬겠어요? 탈진해서 죽든지 영양실조로 죽든지 죽을 텐데 결국은 죽지 않고 살아요. 살면서 나중에 결국 빛을 보게 되죠. 그래서 녹스는 세인트 앤드루스에서 어떤 사람은 이제 아마 시골 출신일 거예요. 녹스라는 잉글랜드 종교개혁에 크랜머가 있었다면 스코틀랜드 종교개혁에는 이제 존 녹스가 있었죠. 그래서 시골 지역에 태어났고 아마 세인트 앤드루스 대학에서 공부를 했는데 거기에서 나중에 칼빈의 선생이 될 사람한테도 배웠다고 그래요.
그래서 근데 이제 성직자로 사제 서품 받았는데 너무 자리가 없어. 너무 많은 사제가 있어가지고 뭐 공증인 같은 걸 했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이게 좀 더 법적인 것도 이렇게 배웠다 그래요. 칼빈의 종교개혁이 보면 칼빈이 법학을 공부했기 때문에 그 조리 있게 교회 조직도 하고 그런 설명도 할 수 있었던 것처럼 녹스는 여기서 정치적인 것도 배웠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러다가 결국 녹스는 이제 그런 과정에서 어떻게 해서 신교도가 되었는지는 명확한 설명이 없어요. 어디에도. 근데 아마 위샤트나 아까 해밀턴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좀 특히 위샤트의 영향을 받은 걸로 보고 있죠. 그리고 결국은 아까 말했던 세인트 앤드루스 성 점거 사건에 있다가 잡혀서 결국은 어디에 갔냐 하면 결국 노예선에 있다가 이제 빠져나왔는데 그때 빠져나올 때가 에드워드 6세 시대예요. 잉글랜드로는. 그래서 잉글랜드로 가요. 잉글랜드로 가서 거기에서 철저한 개혁주의를 배우게 되죠. 그리고 심지어는 그 섭정을 다른 종교 지도자들이 좋은 자리를 하나 줘요. 너 저기 가서 성직자 해라 했는데 그걸 또 no라고 그러죠. No라 그래서 왜냐하면 그게 자기 입을 어떻게 보면 너무 개혁적이니까 <laughs> 막으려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 철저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그것도 포기하죠. 그래서 유명한 Black Rubric이라는 이야기, 여섯 검은 항목 이런 건데 이게 뭔가 하면 크랜머가 그 공동기도서라는 걸 만들었다고 그랬잖아요. 거기에 보면 이제 성찬을 할 때 그걸 받는 사람은 이렇게 무릎을 꿇고 그걸 받게 되는데, 그 이제 가톨릭적인 그냥 그렇게 한 건데, 이게 뭐냐, 이렇게, 이게 우상숭배 아니냐, 예를 들어. 그걸 이제 문제를 제기한 거예요. 그 정도로. 그러니까 다시 그 크랜머는 그 공동기도서를 다시 그 부분을 바꿨어요. 무릎을 꿇는 거는 우상숭배도 아니고, 어떤 하나의 어떤 그렇게 큰 그런 의미가 아니다라고 해서 사람들 다시 가르쳐야 될 정도로 어떻게 보면 아웃사이더죠. 스코틀랜드 출신이고 또 잉글랜드 종교개혁 들어와서도 또 좋은 자리도 마다하고 또 자기가 비판할 거는 다 비판을 하고 그런 어떤 강력한 또 참 그런 것도 배울 만한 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다가 이제 아까도 살펴봤지만 에드워드 6세 시대가 지나고 메리 시대로 넘어와요. 메리 시대가 되면 잉글랜드에 남아있는 거는 이거 목숨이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다시 유럽으로 나가죠. 유럽으로 나가서 대륙으로 자기도 도망을 하게 되죠. 그래서 프랑크푸르트로 가서는 먼저는 영국인들의 이민자 교회, 이민자 교회라기보다는 종교 난민이라고 볼 수 있겠죠. 더 정확한 의미로는 종교 난민교회를 담임하고, 그런데 이제 논쟁을 벌이고 하다가 이렇게 프랑크푸르트에서 많이 그 종교 난민들이 좀 문제를 많이 일으키게 됐어요. 이민자 교회가 문제가 또 있는 것처럼. 그래가지고 결국은 제네바로 가요. 제네바로 가서 크리스토퍼 굿맨이라는 사람하고 결국 영국인들을 위한 공동 목회자가 돼요.